미안하다.
어딜 가려고?
아니, 적당히 해. 적당히 해, 이 새끼야. 대가리를 그냥, 어?
못 달린다.
사망했습니다.
적당히 하라고.
자, 한입거리지.
감자? 이게 초반에 진짜 개꿀입니다.
제법이잖아.
이게 뚜벅, 개뚜벅이라 그래요, 여러분들. 매그가 개뚜벅이라서 이속이라도 좀 높게 책정을 해줘야 돼요.
이런 상황만 아니었어도 이따위 괴상한 것 하지 않았을 거라고. 도로 상태가 엉망이구만. 걸리적거리는 것들 투성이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고작 들짐승 따위.
너프된 낭하봉 맛, 낭하봉 맛 좀 봐라. 어어. 차따님 반갑습니다.
대충 뭐든 나와라.
아, 이거 대구성 가는 거지? 생각해보니까. 여기서 한 마리 잡을 수 있으면 좋을 텐데, 그쵸? 드라우프니르 이러면 나나? 안 나오는구나.
나쁘지 않아. 쓸만하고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야, 근데 이거 템 은근히 빨리 뽑힌다잉. 아, 그래요?
다들 한 번쯤은 영웅을 꿈꾸지 않나?
이거 한 롤 정도 아닌가? 롤보단 좀 높은가?
교통 카메라 같아서 기분이 영 찜찜하고 벌금이라도 내야 할 것 같은데.
왜 숲에 아무도 안 오는 것 같냐?
자, 간다. 받아보라고.
홍가보.
제법이잖아.
자, 출동. 죽음의 매그너스 출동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다 팬다는 마인드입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오잉?
자, 간다.
실비아랑 이런 애들 못 잡나?
받아보라고.
쪽에 있잖아. 밤카에 들켰고요.
뭐 적당히 들어가 자면 되는 거 아니야?
미안하다.
어딜 가려고?
아니, 적당히 해. 적당히 해, 이 새끼야. 대가리를 그냥, 어?
못 달린다.
사망했습니다.
적당히 하라고. 어디까지 할 거야, 진짜로. 아니, 미친놈인가. 벽각 주면서 그냥 끝까지 오는 거 어지럽네.
약한 주제에 뭘 많이 들고 있었나 보군.
이거 더 댄 슬리퍼 이거 잠깐만요. 이거 잠깐만. 이거 생, 생나 있나?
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.
생나 없지. 얘 못 먹었죠. 음흠. 너도 못 먹었니?
약육강식의 세계에서 약탈은 일상이다.
음흠. 그렇구만. 시계 하나 먹고 갈까요? 더 나아갔어야 되는데 원래.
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.
옷 맞네. 알몸이었구나. 몰랐네요. 얘한테 있었나요?
약한 주제에 뭘 많이 들고 있었나 보군.
빵탄조끼? 레녹스 생나였어? 멸시 장인이야. 멸시 장인. 이제 버릴게 여러분들. 근데 잠깐만요.
덧댄 슬리퍼를 가져갈 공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만년빙 하려면 얼음도 필요하잖아, 그쵸? 개
하루 종일 보물찾기군.
퍼킹 쉣. 이거 헤르메스 빌드업 안 해도 되나?
이런 데서 마음 편히 자려는 놈이 이상한 거지.
이래 갑시다 그러면. 오케이 오케이. 시계는 번화가 가서 구하도록 하고요. 혹시? 까비 늦게 있었으면은.
이런 상황만 아니었어도 이따위 괴상한 거 타지 않았을 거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자, 일단 시야 따주고요.
어차피 주인도 없을 텐데.
이거 먹고 Glacial Shoes 올려줄게요.
이제부터 전설을 만들러 가볼까.
Glacial Glacial 이십삼 초.
꺼져라. 고작 들짐승 따위가.
그 정도 돼야 이제 자기 오토바이라고 할 수 있지. 원할 때 꺼낼 수 있는.
자, 간다.
아니다, 그냥 갑시다 뭐.
받아보라고.
극딜을 추구하자고.
좀 아플 거다.
체력 올려주는구나. 아니 존나 약하네.
감.
요란하게 치는데 너무 약해요.
제법이잖아.
오케이.
이 정도면 충분해.
이거다.
가자.
가보자. 방어력 떨어지는 걸 레전드네 진짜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교통 카메라 같아서 기분이 영 찜찜하군. 벌금이라도 내야 할 것.
시계 하나 못 먹긴 했는데 벽공 맞추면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닌가?
자, 간다. 받아보라고.
대가리를 대가리를 뻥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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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되지 안되지. 못 살리지 못 살리지. 어.
미안하지만 내가 좀 어질러도 자비롭게 용서하라고.
야, 방금 이거 Q 안 맞췄으면 조금 큰일 날 수도 있었겠다. 근데 이게 어디서 뜨냐? 고주가? 곧 다치니까 그냥 고주가 갈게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받아보라고. 그렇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스증 스증 개세거든요.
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.
피오라 잘 컸네.
다들 한 번쯤은 영웅을 꿈꾸지 않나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자, 간다.
그쵸?
받아보라고. 한꺼번에 덤벼.
존나 미안하다.
그렇지.
아, 좆됐다.
빈집 털이는 별로 관심 없는데.
이게 안 맞아? 아, 좆됐다 여러분들.
감. 좀 아플 거다.
Glacial? Glacial?
자, 간다.
까부는 거 맞는 건가?
받아보라고.
아, 존나 세잖아 미친놈이 저거.
기름 좀 채우고 갈까?
어지럽네. 아, 이거 벽궁각이 이렇게 대로변에선 잘 안 나오다 보니까 이거 예, 쉽지 않네요. 모래사장에 사람이 있는데 모래사장에서는 더더욱 벽궁각이 안 나오거든요.
그래도 제법 그럴듯한 마을이었나 본데.
이거 우아, 우야노? 씨씨나 한번 켜봅시다. 난 글슈니까 도망 원툴이거든요. 여기 누군가 있는걸?
교통 카메라 같아서 기분이 영 기웃지만 벌금이라도 내야 할 것 같은데. 짐승이 내 상대가 될 것 같으냐?
스증쌍검인데 제가 지지 않나요?
자, 간다.
자,
받아보라고. 어딜, 어딜 도망가려고.
아 이거 응, 안 죽어. 대가리 이 자식아 들어와.
사망했습니다.
보여주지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한 턴 흘렸으면은 진리가 없지요. 이거 하고요. 마늘빵 버리고 스템 하나 더 챙깁시다. 아닌가? 이렇게? 오케이 오케이.
싸우기에는 지나치게 경치가 좋은데
아니 뽀록이긴 해. 어, 여러분들 뽀록이야 뽀록이야. 저는 이거 뽀록 인정합니다.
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. 그렇지.
아 이거 뭐야 이거 왜 이거 안 박혀?
야,
대가리? 아니 아니
좀 아플 거다.
아니 너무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너무 세.
잔챙이들.
이거 내가 봤을 때 음식 하나에 몬스터 한 마리네. 어.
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.
수아가 먹었네요.
야, 좀 아플 거다.
에, 에, 오. 맞아 맞아. 스틸, 스틸을 보통 보잖아요.
뭐 경치는 꽤 좋군.
스틸각을 보지. 혼자 잡는 거보다는.
자, 간다. 받아보라고. 좀 아플 거다.
에라 모르겠다. 무스 써버려 그냥.
짐승이 내 상대가 될 것 같으냐?
코스코로 뭐 가죠? 오토암즈 갈까요? 오토암즈? 천사의 고리 오토암즈? 뭐 가지?
기름 좀 채우고 갈까?
천고? 결과 천고? 오, 이 사람 별로 안 남았네요.
빈집 털이는 별로 관심 없는데.
오케이, 천고 갑시다.
이런 상황만 아니었어도 이따위 괴상한 것 하지 않았을 거라고.
오토암즈 근데 쿨감 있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쿨감 조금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.
이쪽 신께서도 나처럼 시꺼먼 인간 싫어할 것 같은데.
대가리. 어 타당 기본 딜만 백 정도가 들어가네요. 뭐 근데 고정 수증이 팔십육이니까 고정딜이 또 팔십육 플러스 되는 건데.
카메라 같아서 기분이 영 찜찜하군. 벌금이라도 내야 할 것 같은데.
머리띠, 머리띠. 아, 머리띠 어디 갔어?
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.
없지?
약한 주제에 뭘 많이 들고 있었나 보군.
여기 있다.
둥지 짓는 새도 아니고 영 마음에 들지 않는군.
드라우프니르였으면은 교체해봤을 텐데 이게 아니니까. 전사의 고리.
이제 나머지 녀석들을 다 쓸어버릴 수 있어.
이거 은근히 마나탕도 조금 붙어있어가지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?
이게 뭐지? 이상한 냄새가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.
향이. 고작 들짐승 따위가.
피스브리, 예, 혈팩이, 혈팩이에요, 혈팩. 그 방관 붙어가지고 나름 괜찮을 것 같은데 이번에 패치로 방관 붙었잖아요?
자, 간다. 받아보라고. 좀 아플 거다.
아, 근데 이거 피오라 상대로 벽궁 안 맞, 못 맞추면은 절대 못 이길 것 같은데, 그쵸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그렇지. 짐승이 내 상대가 될 것 같으냐.
아닌가, 레피 이번에 너프돼가지고 괜찮을라나?
자, 간다.
막공구라고 여기 얼른, 얼른 와.
받아보라고.
이 자식들아.
기름 좀 채우고 갈까? 이쪽 신께서도 나처럼 시끄러운 인간은 싫어할 것 같은데.
근데 사실 어떤 캐릭터든 간에 벽궁, 벽궁 못 맞추면
어딜 도망가려고?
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.
이럴 줄 알았다 임마 씨.
어딜 도망가려고?
짤짤 이게 poking이 임마 은근히 센 거 알아 너?
잠시 책을 덮겠어요.
그렇지!
이야기가 고조되네요.
어?
두근거려요.
덤벼!
찾으시는 책이 있으세요?
야, 막아주고! 애가리 임마. 어.
사망했습니다.
님이 나가신다!
어떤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아니 이러면 낄만할 것 같은데 여러분들?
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.
어, 좀 친해. 괜찮네. 아, 이거 말, 이거 이거 파운드 케이크 먹을걸. 너 피스브링어?
미안하지만 내가 좀 어질러도 자비롭게 용서하라고. 거기서 투닥거리고 있어라.
아니 이거 에타각 어떻게 보냐?
일 분만 기다리라고.
야, 오전설 매그너스 여러분들 보셨습니까? 나는 본 적도 없다.
한꺼번에 덤벼!
야, 존나 세.
짐승이 내 상대가 될 것 같으냐?
야, 존나 세. <laughs> 피오라 어딨어? 딱대. 아, 미갑이네? 이거 에반데?
자, 간다. 받아보라고.
으... 대가리 임마 절대 안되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벽공격 그렇게 주면은 어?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바로 컷.
역시 여기에도 이 몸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는 모양이군.
오전설 앞에서는 매그너스도 강해진다고. 어. 아, 근데 개밥이었어도 노란템 못 참거든요. 바로 바꿨지. 야, 이게 이렇게 된다고? 야, 템 존내 영롱한 거 보소? 아니, 하필이면은 이거 먹은 게 수화였어가지고 위크를 먹은 게 피스브링어 이게 나갔죠. 좋다잉. 어, 상당하네 value가. 일이잖아 이것도, 그쵸?